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채원 씨 맞으시죠?
어, 네네네. 안녕하세요.
박진수라고 합니다.
아, 네. 처음 뵙겠습니다.
오래, 오래 기다리셨나요?
어, 아니요. 저도 방금 왔어요. 네.
한다고 나왔는데 일이 좀 늦게 끝나가지고 늦었습니다.
어, 아, 어, 괜찮아요.
죄송합니다.
저도 방금 와가지고. 어, 키가 되게 크시네요.
아, 예. 키만 큽니다.
어, 몇이세요?
저 88이요.
아, 아, 제 이상형이 키 큰 남자거든요.
아, 정말?
네네.
저도
어,
음.
아, 저 근데 그게 아니라, 아, 제가 그 애를 유치원에 맡겨놔가지고, 지금 빨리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. 네. 걔가.
이 뭔 개소리야!
네. 제, 아, 네. 아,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 알렉스박입니다. 오늘 소개팅으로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한번 만나볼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어떻게 오셨어요? 어떤 고민이 있으세요?
내가 바로 전에 소개팅을 했는데 여자분이 강력하게 좀 싫어하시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좀 상처를 많이 받아서 예.
음, 상처를 많이 받으셨겠네요. 모자를 한번 벗어볼까요?
아, 예.
앞쪽이 좀 많이 빠지셨네요.
네, 많이 어렸을 때부터 많이 넓어졌어요.
네. 뭐, 가장 고민이 뭐예요?
아, 뭐 제가 이 삭발 디자인을 했을 때 잘 어울릴런지 잘 네네
잘 어울릴 수 있는지. 아, 일단은 지금 약간 이마가 좀 많이 넓어져 있어서 좀 라인을 많이 내려야 되겠고, 이목구비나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네.
아, 네.
두상도 동그라시고, 지금 이 느낌에 맞게 잘 디자인을 하면 충분히 멋진 디자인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한번 시작해 볼까요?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채원 씨 맞으시죠?
어, 네네네. 처음 뵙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아, 진짜 저, 어, 아니요, 저도 방금 왔어요.
오래 기다리셨어요? 아, 방금 오셨어요?
네네네. 근데 어디서 많이 뵌 것 같은데? 아닌가? 저, 아, 그래요?
처음 뵀는데?
아, 아니, 워낙 키, 키가 크고 또 멋있으셔가지고.
저 아세요? 아, 아, 아닙니다.
아, 네네.
미인이신데.
아, 감사합니다.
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?
어디서 봤죠? 뭐, 어디서 뵌 것 같다고 생각하긴 했는데.
그쵸. 한 달 전쯤에.
네네. 아, 그분이세요? 그분이세요? 근데 왜 이렇게 변하셨어요?
그때 아는 지인한테 추천받아가지고 이거 삭발 디자인 받았거든요.
아, 근데 진짜 훨씬 깔끔하고 훨씬 이쁜 것 같아요, 머리.
막 되게 고급져지신 것 같아요. 저는 처음 들어오실 때 막 디자이너가 <laughs> 온 줄 알고, 어, 네, 진짜 훨씬 이뻐요.
아, 감사합니다.
보통 삭발하면은 되게 험상궂다고 생각을 하잖아요.
네.
근데 너무 뭔가 고급지고 이뻐가지고 진짜 잘 어울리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 어, 네. 아니에요.
한번
어.
근데 그때 어린이집에 애기 데리러 가신다고 하셨는데
아, 그거. <laughs> 아, 그 조카예요, 조카. 네. 조카예요. 네.
시작을 가시죠.
어, 네.
네.